안녕하십니까, 난초호야입니다. 오늘은 3월 14일 목요일 오후 방송입니다. 오후 방송에 10분을 올렸습니다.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하고 천천히 난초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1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1번 뿌리, 1번 뿌리. 자, 괜찮고요. 자, 새 뿌리도 나고 있고요. 자, 중투입니다. 단엽변의 중투입니다. 난초도 엄청 좋은 난초입니다. 자, 1번은 단엽변의 중투입니다. 한쪽에 일시나 있고요. 크기는 6cm에 넓이는 0.7입니다. 근데 이거는 고가의 난초입니다. 제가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배불뜨기 변에 이런 식으로, 자, 나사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약간 줄나사가 완전히 한번 보십시오. 이런 식으로 있고요. 밴도 까랑까랑한 밴이고요. 자, 이거는 중투로 고가로 팔리는 종자입니다. 자, 이거는 진짜 먼저 보시는 분이 먼저 가가시면 진짜 좋은 종자를 가져갑니다. 자, 밴도 까랑까랑하고요. 여기서 더 이상 안 큰답니다. 종자가 엄청 좋고요. 탄력이 붙으면 약간 둥근 밴으로 나온다고 하는데요. 자, 여기서 제가 정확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치마잎이 둥근 밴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신화가 이런 식으로, 자, 이것도 중투가 잘 들어가 있지요. 자, 밑에도 중투가 잘 들어가 있고요. 진짜 이거는 잘 키우신 분이 가져가셔서 새뿌리도 나고 있기 때문에 좀 종자를 좀 유지해 갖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보십시오. 자, 여기도. 자, 여기도 잘 한번 보십시오. 자, 난초 참 좋습니다. 단엽, 뭐, 밴이랬는데, 단엽을 해도 무관할 정도로, 저는 딴 사람들은 단엽이라 합니다. 단엽. 이 정도 밴이면, 제가 봤을 때는 뭐, 백로 이런 사계 이런 것보다 밴이 더 좋으니까, 자, 밴이 더 좋습니다. 자, 저는 그냥 단엽을 안 하고 단엽성이라 할게요. 진짜 이거 한번 보십시오. 나사 있는 거.
자, 난초 엄청 좋습니다. 자, 배불띠 또 배불띠 배너로 둥근 배너로 나온답니다. 자, 탄력 붙으면 1번 단엽변의 중투 한촉의 1신화의 금액은 50만원입니다. 2번 뿌리, 2번 뿌리. 자, 좋고요. 약간 탄현상 있는데 1번 뿌리 괜찮고요. 자, 자마도 한 개 깨끗이 잘 달렸습니다. 뿌리 좋습니다. 약간 탄현상 있는데 뿌리는 좋습니다. 이거는 무광의 서산반입니다. 난초 엄청 좋은 난초네요. 2번은 입변 서산반입니다. 난초 엄청 좋은 난초입니다. 무광입니다. 무광 두 촉이고요. 크기는 9.5에 넓이는 0.9입니다. 자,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속에서 이런 식으로 집안에 올라오고, 이건 아직 꽃을 못 본 난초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엄마 촉의 무늬가 이런 식으로 다 깔려 있고요. 엄마 촉입니다. 신화촉에 한번 보십시오. 신화촉 무늬 한번 보십시오. 무늬가 이리 잘 들었습니다. 속에서도 더 잘 들어갖고 나왔네요. 자, 밴도 짝변에 난초 무광입니다. 무광. 자, 무광 입에 여는 엄마 촉입니다. 지금 잡고 있는 거는 이런 식으로. 자, 엄마 촉에는 무늬가 좀 작게 들었는데 신화 촉에, 자, 속에서 이런 식으로 깨끗이 올라오고, 자, 밴도 완전 후육질입니다. 무광에 난초 엄청 좋은 난초네요. 자, 난초 참 좋습니다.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밴도 까랑까랑하고 난초가 또 무광 난초는 좀 비쌉니다. 난초가 좋은 난초입니다. 무광. 자, 이런 식으로 무늬가 잘 들었습니다. 2번 입변 서산반 두 촉의 금액은 25만원입니다. 3번 뿌리, 3번 뿌리 세 가닥이고요. 자, 여기는 뭐 코르스를 쳐내놨네요. 자, 뿌리는 괜찮고요. 자, 이거는 남해 중투입니다. 남해 중투, 뭐 남해 중투라면 알아준다는데 남해 중투입니다. 자, 경남 남해 중투랍니다. 3번은 이거 잘 뜨는 남해, 경남 남해에서 나온 중투랍니다. 그리고 이거 알아주는 배불뚝이 중투고요. 완전히 한엽으로 가는 중투랍니다. 난초 좋은 중투랍니다. 한촉이고 크기는 8.5에 넓이는 0.8입니다. 자, 이건 난초가 한 엽으로 이런 식으로 가는 난초랍니다. 난초 좋은, 뭐 이거는 알아주는 남해 중투라는데 제가 봤을 땐 한 엽으로 가겠네요. 난초가 지금 밴이 배불뚝이 밴으로 딱 나오고 있는 난초입니다. 짝밴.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건 옛날에는 인기가 좋은 난초랍니다. 자, 남해 중투입니다. 남해 중투. 경남 남해 중투, 이건 좀 알아준다는데. 자, 위에서 난초는 좋습니다. 남해 중투. 3번 남해 중투 한쪽에 금액은 13만원입니다. 4번 뿌리 괜찮고요. 자, 자마도 한 개 잘 달려 있고요. 호피반입니다. 호피반. 자, 4번도 남해 호피반이랍니다. 남해에 경남 남해 호피반이고요. 자, 이건 국산 호피반입니다. 한촉이고요. 이건 뭐 크기는 16cm, 넓이는 0.8입니다. 자, 이것도 호피반, 또 남해 호피반 하면 알아준다는데, 이거 보십시오. 호피 무늬가 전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갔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호피 무늬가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속에서도 이런 호피 무늬가 쫙 올라오네요. 이 호피 무늬가 잘 들어서 뭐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남해 호피입니다. 뭐 고성호피 다음으로 남해 호피 이게 좋은 난초랍니다. 자, 노랗게 잘 드는, 멀리서도 한번 볼게 노랗지요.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리고, 자, 보십시오. 자, 노랗습니다. 난초는. 자, 4번 남해 호피 한촉에 이고요. 금액은 15만원입니다. 뿌리 약간 탄에서는 뿌리는 좋습니다. 뿌리는 좋고요. 벌브도 좋고요. 깨끗하게 잘 처리되어 있네요. 자, 색깔도 잘 든 사몽입니다. 사몽. 자, 5번은 명명품 사몽입니다. 색깔도 잘 들고 사몽입니다. 그 사진은 상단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한쪽이고요. 전진입니다. 전진. 그리고 크기는 16cm, 넓이는 0.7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색깔은 자, 무늬는 잘 들었습니다. 무늬가 깨끗이 잘 들어가는 사몽입니다. 또 크기도 16cm고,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무늬는 잘 깨끗이 잘 들었죠. 사망이 무늬가 든 거고 안 든 거고 차이가 나는데 무늬가 진짜 잘 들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자, 깨끗이 사몽 무늬가, 자, 여기도 자, 무늬가 잘 들었습니다. 자, 5번 명명품 사몽 한촉의 금액은 12만원입니다. 6번 뿌리, 6번 뿌리. 자, 깨안고요. 깨끗하고요. 자, 사피반입니다. 사피가 완전히 까닥지 사피입니다. 자, 노랗게 사피 무늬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6번은 입변 서반 사피입니다. 사피 무늬가 엄마 쪽에도 그대로 남아 있고요. 여기도 황색이 잘 들어간 사피 무늬입니다. 한쪽에 일신화 있고요. 일신화입니다. 자, 크기는 11.5에 넓이는 0.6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사피 무늬가 잘 들었습니다. 잎도 까랑까랑하고요. 자, 노랗게 사피 무늬가 잘 들었지요. 자, 여기도 한번 자세히 한번 보십시오. 자, 이런 식으로 잘 들었습니다. 여기도 잘 사피 무늬가 잘 들고요. 엄마 쪽에도 사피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아직까지. 자, 전체적으로 사피무늬, 엄마 쪽에도 사피 무늬가 잘 남아 있고요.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 사피 무늬가 잘 들었죠. 서반 사피, 완전 사피 치고는 완전 A급 같네요. 제가 봤을 때는. 자, 노랗게, 진짜 노랗게 잘 들었습니다. 자, 6번 입변 서반 사피 한쪽에 일신화에 금액은 12만원입니다. 7번 뿌리, 7번 뿌리 약간 탄해지고 뿌리는 좋습니다. 자, 아직까지 자만 안 배네요. 전진해서 두아목같이 완전히 밑뿌리 달린 것도 아닌데 두아목같이 산반이 나왔습니다. 산반이 엄청 좋습니다. 7번은 입변 산반입니다. 산반이고요. 두 촉이고요. 크기는 13cm에 넓이는 0.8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야, 3반, 자, 3반에 이런 식으로 들었습니다. 밴도 둥근 밴에 3반에 이런 식으로 쫙 들어있고요. 둥근 밴입니다. 자, 여기도 3반에 이런 식으로 들고, 여기도 3반에 이런 식으로 자, 쫙 들었습니다. 자, 엄마 쪽에 3반에 이런 식으로 들고요. 신화 쪽에는 또 3반에 이런 식으로 들었습니다. 3반에 이런 식으로. 자, 3반에 잘 들고요. 완전히 두화목입니다. 이거는 진짜 꽃을 한번 봐도 될 정도로 완전히 두화목에 치마잎이 딱 오가지고 비틀어지고 3반도 잘 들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엄마 쪽도 이런 식으로 3반에 날아가진 않았습니다. 다 살아있습니다. 3반에 소멸되고 그런 게 아닙니다. 이거 보시면. 자, 난초 완전히 단엽성이라 해야 되나, 완전히 까닥지입니다. 자, 전체 다 밴도 오가지고, 자, 잎장수도 많은데 밑구리 달린 것도 아닌데 이런 식으로 딱 오가져 갖고, 진짜 이거는 꽃을 한번 봐도 될 정도의 난초입니다. 단엽성의 난초 엄청 좋은 난초네요. 자, 7번 입변 3반 두 쪽에 금액은 18만원입니다. 8번 뿌리 좋고요. 자, 자마 두 개 달려 있고요. 두 개. 자, 난초는 괜찮습니다. 뿌리도 좋고요. 단엽성의 3반입니다. 단엽성이라 해야 되나, 단엽성의 3반입니다. 까닥까닥하고 막 좋습니다. 난초 항산반입니다. 자, 난초 좋습니다. 8번은 단엽성의 3반입니다. 단엽성입니다. 단엽성의 3반이고요. 두 촉이고요. 크기는 12cm, 넓이는 0.9입니다. 자, 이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엄마 쪽에도 3반에 3반 호식으로도 3반에 아직까지 다 남아있고요. 여기 잎이 잘렸습니다. 그런데도 여기도 3반에 있는 식으로 다 남아있습니다. 3반에 있는 식으로 잘 들어가 남아있고요. 자, 전진촉 한번 보십시오. 와, 여기 보십시오. 3반에 줄곧 이런 식으로 다 3반 호그 이런 식으로 3반에 전체 다 들었습니다. 배는 완전히 진짜 이거 뭐 사가신 분은 만져보면 알겠지만 완전히 꼬재입니다. 야, 여기서 노코로 빠질 가망도 좀 있는데, 노코로 빠지면 난초가 엄청 좋아 보이겠는데요. 이거 보십시오. 이 밴이 안 오그라집니다. 안 오가죠. 와, 이 장난 아닌 밴입니다. 여기에서 3반에 이런 식으로 들었습니다. 여기도 3반에 들고, 자, 여기도 3반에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전체 다 3반에 이런 식으로 잘 들었습니다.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밴이 까랑까랑합니다. 단엽성입니다. 그렇게 단엽성이겠지요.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밑에서도.
자, 항산반이 확실히 항산반 맞습니다. 항산반이 이런 식으로 전체 다 잘 들어있습니다. 난초가. 야, 산반치고는 진짜 A급이네요. 8번 단엽성의 3반 두 촉의 금액은 27만원입니다. 9번 뿌리 괜찮고요. 자, 괜찮습니다. 자, 서반입니다. 두화반의 서반입니다. 난초 좋습니다. 자, 9번. 9번은 입변 서반입니다. 한촉이고요. 크기는 8.5에 넓이는 1cm입니다. 1cm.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소반이 잘 들은 난초입니다. 자, 속에서도 여기서도 보여드리고, 자, 치마잎도 이런 식으로 딱 되어 있습니다. 난초 짤막짤막 보십시오. 치마에. 자, 밴도 후육질에 전체 다 밴도 딱 오가져 있고요. 이런 식으로 전체 다 오가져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한번 보이고, 이런 식으로 소반 색깔이 잘 들어있습니다. 자, 노랗게 전체 다 노랗게 잘 들어있는 난초입니다. 9번 입변 서반 한촉의 금액은 12만원입니다. 10번 뿌리, 10번 뿌리 좋고요. 자, 서반입니다. 색깔도 잘 나온 서반입니다. 10번 뿌리. 자, 좋습니다. 10번은 서반입니다. 서반이고요. 한촉이고 크기는 12.5에 넓이는 0.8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서반이 이런 식으로 잘 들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서반이 잘 들어가고 있는 난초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서반이. 자, 이런 식으로. 자, 잘 들었다. 잘 들어있다. 잘 들어있습니다. 입장도 5개고 서반이 속에서도 잘 올라오고 있네요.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한번 보여드리고, 자, 서반이 속에서 올라오는 서반입니다. 서반이 색깔도 노랗게 여는 잘 들었네요. 자, 10번 서반 한 촉의 금액은 8만원입니다. 이걸로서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하고 전체 다 난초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나 문자로 꼭 부탁하고요. 그리고 난초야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